안녕, kevin.
안녕! 스텔라예요.
오늘은 스텔라와 함께 캐리해피하우스 룰렛 점수 배틀 챌린지 제이 탄!
이 탄!
그럼 지금부터 Let's play!
Let's play!
스텔라, 우리 뒤에 뭐가 있죠?
네. 어? 이게 뭐지?
룰렛, 룰렛!
<laughs> 어, 룰렛.
이 룰렛 배틀 챌린지를 루시랑 모모랑 했어요.
했어요?
이번엔 스텔라랑 할 차례예요.
아, 그럼 스텔라 처음인데?
처음이죠?
어, 네.
근데 스텔라의 게임 실력을 친구들이 굉장히 궁금해할 거란 말이에요.
네.
스텔라는 네 가지 미니게임 중에 어떤 게임 제일 좋아해요?
스텔라는 세 번째.
음, 세 번째?
네, 리듬 게임.
리듬 게임? <laughs>
<laughs> 제일 잘해요.
이제 본격적인 게임 배틀을 할 텐데 뭐냐면은 룰렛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어? 색종이 게임 육십삼만 점이 나왔잖아요.
네.
육십삼만 점을 넘어야 돼요.
아, 오, 어려워요.
어, 어렵죠.
<laughs> 네.
그러면 첫 번째 스텔라가 할 도전을 케빈이 한번 돌려볼게요.
네.
돌려라! 스텔라의 도전은 어? 색종이 게임 삼십오만 점.
색종이.
오, 잘하는데요, 스텔라? <laughs>
어머!
어머.
<laughs>
잠깐만. 혹시 몰라. 보너스 점수, 보너스 점수. 이십팔만 점.
아, 아쉬워요.
<laughs>
이거 터치가 좀 이상해가지고.
아, 근데 지금 이때까지 배틀 챌린지를 모모랑 루시랑 스텔라 했잖아요.
<laughs> 음. 네.
근데 스텔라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음, 훨씬 더 여유롭고 한 가지는 스텔라답지 않게 뭐, 어머, 안 될 것 같아.
네. <laughs>
너무 자신 없는 모습 보이는데요. 자신 있게 해요, 스텔라.
어, 그래.
알겠어요.
네, 알겠어요.
<laughs> 이번에는 케빈의 도전을 스텔라가 돌려주세요.
네.
돌려라!
돌려라! <laughs>
어, 장난감 정리 삼십사만 점.
장난감 정리 삼십사만 점.
하, 이거 안 틀리면 가능해요. 해볼게요.
음, 오케이. kevin, kevin 밥 먹었어요.
밥 마-, 먹었어요.
<laughs>
제육볶음 먹었어요.
어, 그래요?
친구들은 밥 먹었나요?
<laughs>
넘어야 돼, 넘겨야 돼, 넘겨야 돼. 안 돼, 틀렸어요. 안 돼, 안 돼. 서둘러, 마지막, 마지막. 예, 조금이라도, 조금이라도 점수 좀. 어, 과연! 예!
아!
삼십칠만 점으로 케빈의 도전은 성공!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게임은 케빈의 승리!
음. 승리!
이번에는 이 리듬놀이가 나왔잖아요.
네.
근데 이 도전을 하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 있는 거. 그럼 색종이 게임 삼십오만 점을 도전하는 거예요.
오. 음, 좋아요.
이거의 반대편.
네.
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.
네. <laughs> 음.
<laughs> 이번에는 케빈이 먼저 할게요. 음, 케빈의 도전은 케빈이 직접 돌릴게요.
네, 좋아요. 오케이. <laughs>
야! 어? 오십구만 점이 아니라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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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색종이 게임 뭐?
색종이 팔십. 어, 더 어려운데?
나 이십팔인 줄 알았어. <laughs> 이십팔인 줄 알았어. 케빈의 도전은 팔십이만 점.
노랑파랑 노랑파랑.
해야지.
<laughs>
아, 어떡해. 안 됐다. 큰일 났다.
케빈. <laughs>
아, 잠깐만.
과연의 <laughs> 케빈의 웃음.
아. 이십사만 팔천 점.
음.
근데 잠깐만. 친구들 혹시 몰라요. 스텔라가 다음 전에 이십사만 팔천 점이 안 넘을 수가 있어요. 그쵸?
그래, 맞아요.
그러면은 kevin 이긴 거예요.
<laughs> 네.
알겠죠? 그러면은 스텔라의 도전은 바로 스텔라가 돌려요.
네. 돌려라! 제발 리듬 놀이.
어, 뭐야? 이십일만, 아, 이거 아니지. 이십일만 점의 반대편.
아, 색종이. <laughs> 육십사만?
스텔라의 도전은 색종이 게임 육십삼만 점. <laughs> 그럼 바로 여기서 시작하면 되겠다. Satu dua delapan sepuluh.
랄랄랄라. <laughs>
스텔라 한 번도 안 틀렸어요. 콤보가 지금 와! 아! 삼십칠만 점! 하지만 스텔라의 도전 점수는 육십삼만 점이었기 때문에 <laughs> 두 번째 게임은 무승부!
네. 그래도 반 했어요, 반. <laughs> 케빈 반도 안 돼요. <laughs>
이번에는 이 점을 걸고 최종 승부를 한번 겨뤄보죠.
네.
돌려서 나온 거에 오른쪽, 오른쪽 거를 해서 같은 미션이에요.
오른쪽, 오케이.
음, 스텔라랑 케빈이 이 게임을 동시에 하는 거예요.
오, 좋아요.
알겠죠?
네.
그러면 스텔라가 돌려봐요.
오케이. 돌려봐라!
이 도전의 오른쪽! 리듬 놀이, 어? 이십일만 점이면 오, 스텔라 잘 뽑았어요.
오, 스텔 제일 좋아하는 거. <laughs>
예, 그럼 스텔라 먼저 해보는 거예요.
시작! 야, 야!
이거 부셔지겠어요.
<laughs>
벌써 팔만 사천 점?
스텔라라라라라라라라.
스텔라의 여유가 생겼어요. 노래를 하기 시작했어요.
스텔라라라, 스텔라라라.
<laughs> 어?
종료.
스텔라 한 번도 안 틀렸고 점수는 육십이만 오천 점.
<gasps> 어, 천.
육십이만 오천 점.
네.
와.
<laughs> 네.
일단 도전은 성공했고 케빈은 이 점수를 넘어야 돼요. 그럼 바로 도전할게요. 안 돼, 마지막, 마지막.
케빈도 잘한다.
아! 케빈의 점수는 예! 육십오만 이천 점! 이렇게 해서 최종 승리는 kevin! <laughs>
다 함께 놀아봐요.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.
오늘은 스텔라와 함께 캐리 해피하우스 룰렛 게임 배틀 챌린지 제이 탄 해봤는데 스텔라 재밌었나요?
네, 재밌어요.
아, 표정 왜 그래?
<laughs>
아까 신났잖아요, 스텔라. 이기고 있었을 때.
네. 네. 져서 그래요.
네.
<laughs>
<laughs> 더 연습해와요.
네, 알겠습니다.
또 초대할게요.
네. <laughs>
친구들, 캐리 해피하우스 게임이 궁금하다면 앱스토어에 캐리 해피하우스를 검색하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
안녕!